가수 박지현이 자신의 매니저를 위해 고가의 명품 의류를 선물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다. 최근 여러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이 따뜻한 이야기가 화제가 되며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이렇게 아름다운 옷은 처음 봐요. 박지현의 매니저는 선물을 받은 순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이렇게 아름다운 옷은 처음 본다며 연신 감탄을 내뱉었다. 박지현은 매니저가 감격하는 모습을 보며 눈시울을 붉혔고 이제부터 형은 제 가족이에요라는 말을 남겼다. 이 순간 매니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를 꼭 껴안으며 고마워 내 동생이라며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했다. 팬들 감동의 물결. 이런 가수 또 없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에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다. 진짜 마음이 너무 예쁘다. 평소에도 착한 줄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할 줄이야. 돈이 많다고 누구나 이런 행동을 하는 건 아니다. 진짜 멋진 사람이다. 연예계에서도 박지현의 이러한 선행이 화제가 되고 있으며 그의 인성이 다시 한번 조명되고 있다. 스타와 매니저, 단순한 관계를 넘어 가족으로. 연예계에서 스타와 매니저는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되기도 한다. 하지만 단순한 일, 관계에서 벗어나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보살피는 경우는 드물다. 이번 일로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 과거에도 이어져 왔다. 사실 박지현의 따뜻한 성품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그는 과거에도 스태프들에게 정성 어린 선물을 준비하며 늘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여왔다. 특히 콘서트가 끝난 후 자신의 팀을 위해 직접 손편지를 써서 전달했던 일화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유명하다. 한 관계자는 박지현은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는 사람이다. 이번 선물도 단순한 베풀미 아니라 그가 얼마나 매니저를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행동이라고 전했다. 그의 행보에 더욱 기대가 모아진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티스트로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를 아끼는 팬들은 이런 사람을 좋아하게 돼서 기쁘다라며 박지현을 더욱 응원하고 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앞으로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다.